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희들로 하여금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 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고백할 것을 고백하고 깨달을 것을 깨닫는 가운데에 은혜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복된 자로 날마다 세워 주옵소서. 이 시간도 부족한 종을 오직 말씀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더 풍족하게 되는 비결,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이 시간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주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로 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항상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바울은 헬라인이나 야만인을 실제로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자신이 그들에게 빚진 자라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왜 로마에 가기를 원했는가? 바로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빚을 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은혜를 엄청나게 입었다고 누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복음의 빚진 자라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복음의 빛을 갚기 위해서 로마에 가기 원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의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복음의 빚을 지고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자기가 누리고 싶은 대로 다 누리며 산다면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결단코 선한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언제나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매우 바람직한 신앙인의 자세요, 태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다 빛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다 주어진 은혜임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남보다 똑똑해서, 남보다 잘나서 그냥 수고 없이 얻어진 것들이 아닙니다. 자, 그런 거로 우리는 이 받은 바 된 은혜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그 누군가의 수고와 희생과 땀이 있었기에 오늘 나에게까지 와서 주어진 은혜가 된 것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이 받은 바 된 은혜를 나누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이런 빚진 자의 의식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가정도 교회도 일터도 모든 삶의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된 것은 그 누군가의 기도와 수고와 눈물이 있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은 모두 빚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받은 바 된 은혜를 다음 세대들에게 남겨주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맡은 바 된 사명이요 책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기까지 얼마나 많은 순교자들의 피와 헌신과 수고와 희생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이런 복음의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는 그 복음을 나누어 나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복음의 빛을 진 나라입니다. 많은 선교사들이 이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바치고 수많은 기도와 눈물에 흘린 대가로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것입니다.
우리는 씨를 부지런히 뿌려나가야 됩니다. 뿌린다라는 것은 적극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뿌린다라는 것은 열매를 거둘 것임을 믿고 뿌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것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먼저 주라는 것입니다. 먼저 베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거두어 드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먼저 뿌리라는 것입니다. 뿌린 것만큼, 베푼 것만큼, 준 것만큼 돌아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뿌리며 살고 있습니까? 그 뿌린 것에 대한 열매가 그 언젠가 반드시 거두게 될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원리입니다. 당장에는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씨를 뿌렸다고 당장 열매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거두어 드리려면 반드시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다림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기다리다가 사람들이 낙심합니다. 여기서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 그 결과가 눈에 안 나타난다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여러분, 씨를 뿌리는 자는 낙심을 무서워해야 합니다. 낙심은 무서운 것입니다. 결단코 가까이 할 것이 아닙니다. 낙심하면 포기하게 됩니다. 포기하게 되면 모든 것이 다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자, 그러므로 결단코 어떤 경우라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낙심이 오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의 빗장을 걸어놔야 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가? 바로 때가 이르면 반드시 그 뿌린 것에 대한 열매를 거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도 의심 없이 믿어야 됩니다. 오늘 많은 이들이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 마음의 심성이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고난 없이 그저 쉽게 모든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저 쉽게 쉽게 모든 것을 거저 얻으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편안한 것을 쫓아갑니다. 자, 그래서 습관처럼 작은 일을 놓고서도 어렵다고, 못한다고, 더 쉬운 길은 없느냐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없으면 영광도 없습니다. 광야를 통과하지 않으면 가나안을 결단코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십자가를 경험해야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쉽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다 보면 신앙생활이 아닌 세상생활이 되기가 쉽습니다. 신앙생활을 쉽게 하다 보면 점점 그 영성도 약해지고 맙니다. 그래 작은 시험이 와도 흔들리고 넘어지고 시험에 빠져듭니다. 작은 일을 만나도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면서 받은 바 된 은혜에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하나님께로 또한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웃들에게 얼마나 감사한 마음으로 이 하루를 보내시고 있습니까? 여러분, 은혜를 은혜되게 하려면 반드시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여러분, 수고하는 자리로 가는 것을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희생하고 섬기는 자리로 가는 것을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땀 흘리는 노동의 자리로 가기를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땀을 흘린 대로, 수고한 대로 언젠가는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어느 시인의 말처럼 죽는 날까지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생명을 바치고 땀을 흘리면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으로 더 풍족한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기까지 우리가 알든 모르든 얼마나 많은 나를 위한 희생과 눈물의 기도와 땀의 수고가 있었습니까? 오늘날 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얼마나 많은 말할 수 없는 많은 이들의 기도와 수고와 그 희생으로 인하여 오늘 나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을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이제 사랑의 빚진 자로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이제 또 다른 이에게 이 사랑의 빛을, 복음의 빛을 갚아나가는 은혜의 성숙한 자가 되어지도록 날마다 저희들을 말씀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풍족하게 되는 비결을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이제 그 말씀을 실천하는 가운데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의 역사가 더 풍족하게 되는 비결이라는 말씀을 듣고 깨달은 이 마음과 이 정성과 이 믿음을 가지고 이제 세상을 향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꼴마나눔한인교회 위에, 모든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